축문. 이 땅의 새날 단오절 새 기운 내려주시옵소서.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계묘년 오월 오일 단오일에 대한민국 종로구 인사동 사십삼 회 이 번지 남인사마당에서 우리나라 역사 상고 이래로 올해 가장 왕성한 양의 기운을 생활 속으로 받아들이는 민족 전통의 단오절 맞이의 의식은 우리들의 삶을 평안으로 이끄는 큰 동력임을 잘 알고 있는 저희들 엎드려 하늘에 고하옵나이다. 지난 수년간 세계적 대재앙이었던 코로나 팬데믹으로 심신이 모두 피폐하고 행동이 제약받는 생활 환경에서도 우리들 오늘 이 자리에 다시 나오도록 도와주신 신령스러운 하늘과 조상님 대해 대력의 은총에 감사 올리옵나이다. 또한 저희가 겪었던 지난 순간들의 고난 영광과 다가올 미래 시간의 만사를 예시해보고 있으니 실로 엄청난 세상을 살아야 한다는 새로운 기운의 전주를 느끼면서 이 세상 경천동지 대변화의 운명과 찬란한 눈부심의 미래가 우리들 영육간의 영광 속에 살아있는 역사를 만나는 다른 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다시 간절히 고하옵나이다. 금년에 맞이하는 단오절은 새로운 세상에서 인간과 자연의 조화 상생이 얼마나 귀중하고 절실한지를 다시 깨닫게 되는 일상을 살아가는 대한의 홍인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다시 다짐의 직실한 심정으로 오늘 축복의 단오일에 함께 어우러진 부채 전시에서도 부채의 신바람이 세상에 널리 불어나가 세계 평화 사랑의 서기가 넘쳐나도록 신통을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이웃과 시민들 만복 인심이 가득 넘치도록 하늘의 은총 원하오며 저희들 일심정성으로 올린 제물 공양하시옵소서. 고맙습니다. 계묘 오월 단오에 참여하신 모든 이들 함께 절하옵나이다.